오늘 먹어볼 거는 삼선짜장. 더 팔도에서 나온 일품 삼선짜장. 풍부하고 진한 맛. 삼선이 자장을 살렸다. 자장. 요거 한번 먹어보죠. 얼마인지 기억 안 나. 뭐, 뭐 짜파게티랑 짜짜로니랑 거의 비슷했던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부부터 볼게요. 면은 짜짜로니랑 비슷한 것 같고, 스프는 이렇게 유성 스프 있나? 분말입니다. 액, 액상 아니네요. 분말. 그럼 유성 스프가 있겠지? 유성, 어? 유성 스프가 없어. 유성 스프가 없네? 원래 이게 액상이면 유성스프 있고 액상 아니고 분말이면 유성스프가 있는데 유성스프가 없습니다. 어디요? 그래, 잠깐만. 한번 볼까? 감자 전분은 독일산, 덴마크산, 양파농축액, 녹차 풍미액이 들어가 있네? 스프는 볶음짜장 분말, 홍합볼 후레이크. 홍합이 들어갔다는 거네. 건당근, 야채 베이스, 볶음 양파 중, 어, 오징어도 들어갔네? 스프 중 해물 함량이 영, 아, 삼선짜장이니까 스프 중 해물 함량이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영, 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삼 퍼센트, 오징어 영 점 일삼, 새우 영 점 영구, 홍합 영 점 영팔, 영 점 영팔, 영 점 영구, 영 점 일삼. 야, 맛도 안 나겠다, 이씨. 이거 뭐야? 이거 불이 약해졌네. 뜨거운 물 투입이다. 야. 우리, 저기, 무, 뭐, 저 뭐야. 어, 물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부터 봐야겠다, 잠깐만. 오, 야, 좀 특이하네요? 물을, 물을 따라 버린 후에 분말 스프를 넣고 바로 비벼 먹으랍니다. 원래 짜파게티 그 여기에 적혀있는 요리 방식은 그러니까 면이랑 건더기 스프를 넣고 끓인 다음에, 끓인 다음에 어, 물을 따라, 물을 조금만 남기고 몇 숟갈만 남기고 한 다섯 숟갈 남기고 어, 이 분말 스프를 집어넣어서 약 일, 이 분간 볶은 다음에 드세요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따라낸 다음에 물 조금 남기고 물 따라낸 다음에 분말 스프 넣고 이제 한 이 분간 끓이라고 돼 있어요. 약한 불로 끓이라고 돼 있어. 예, 약한 불로. 근데 이거는 이 분말 스프인데 그냥 비벼 드시라네요?
물을 다 따라버려? 아, 물을 여덟 스푼 남, 여덟 스푼. 여덟 스푼입니다. 여덟 스푼 남기고 따라 버리랍니다. 여덟 스푼 남기고. 여덟 스푼을 남기려면 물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아까 지금 물이 너무 적기 때문에 이거 면이 익으면서 이거 다 흡수해버리지. 어. 원래 그거, 저기, 다시 약한 불로 안 끓이고 그냥 비벼 먹으라고 하는 거는 액상으로 된 스프나 그런데 이건 분말인데 그렇습니다. 아, 이 건더기 스프는 되게 적네요. 음, 아, 이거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말하려고 한 게 뭐냐면 우리 뭐 저기 뭐 건강식품 같은 거 있잖아요. 뭐뭐 농축액 뭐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야, 그거 진짜 원재료 있잖아요. 거짓말 하나 안 못하고 내가 알아. 이런 원재료 요만큼 있잖아요. 요만큼 있잖아요. 요만큼. 요만큼 가지고 요만큼 파우더라 그래요. 예. 이런 분말이 아니라 파우더가 뭐냐면 우리 꿀처럼 그런 이렇게 액, 이게 끈적한 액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원재료가 액체야. 뭐 가시오가피면 그런 액체를 그거를 이제 수분을 싹 증발시키잖아요. 그러면 그게 가루가 아니에요. 그거는 물에다 탁 넣잖아요. 그럼 그냥 싹 퍼져버리는. 그러니까 뭐 우리 커피 저기 뭐야 믹스커피처럼 뭐 휘저어가지고 녹이는 게 아니야. 그냥 파우더야. 말 그대로 파우더. 분말가루가 아니라. 그 요만큼 이 파우더 가지고 이런 건강식품 회사에서 있잖아요. 아까 받은 그 조그만한 거 가지고 얼마나치를 만드냐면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 만약에 요게 원재료 가격이 십만 원이잖아요. 요만큼, 요만큼 들은 게 십만 원이잖아요? 아니, 파우더니까 비싸요. 왜냐면 거 있잖아요. 그거 수분 다 증발시켜봐. 분말 얼마나 남겠어. 분말 요만큼 남지. 예, 파우더, 요만, 파우더는, 파우더는 한 요만큼만 돼도 양 엄청 많은 거예요. 이만큼만 돼도. 이만큼 가지고 몇, 얼마나 만들어내냐면, 한 오천 병을 만들더라고. 오천 병. 그, 아니, 담당자가 말해줬어. 아, 이 정도 파우더면은 오천 병 만든다고. 만 명에서, 아, 오천 병에, 오천 병이고 좀 함량 좀 낮추면 만 병이네요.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막 음료수로 파는 거 있잖아요. 지금 이것처럼 영 점 영구 퍼센트잖아. 그것처럼 그게 엄청 낮더라고. 야, 그 파우더 십만 원짜리 가지고 천 원짜리를 갖다가, 어? 오천 개, 막 만 개를 만들, 만 개면 천만 원이잖아. 십만 원짜리 가지고 그걸 희석해가지고 천만 원치를 만들더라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먹어도 몸이 안 좋아지지. 근데 내가 주변에 건강식품 하는 쪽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거 잘합니다. 함량 진짜 겁나 나죠. 그거 알고 사 먹으세요. 아니, 면을 건져냈는데 원래 이렇게 짜파게티가 양이 이렇게 적었어? 이렇게 적, 이렇게 적었나? 지금 면 다 건져냈는데. 아, 하나 더 넣어야겠습니다. 응, 좋아. 오케이. 두 개 끓이면 될 것 같아.
하나에, 잠깐만. 라면 하나 여덟, 그거, 여덟, 여덟, 그 숟가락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거 열여섯 정도 되잖아요. 열여섯 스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물이 딱 됐네. 그러니까 그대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 짜파게티라는 라면, 뭐 짜짜로니든 짜파게티든, 음, 이건 삼선짜장이지만, 유성스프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고소한 맛을 내는 키포인트, 그거를 지금, 아, 지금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열여섯 숟갈로고 열여섯 숟갈이면 이 정도 되지 않아요? 열여섯 숟갈, 열여섯 숟갈인데, 응? 그것은 그, 그 고소한 맛을 내는 핵심이 유성스프로 갖다가 없앴어. 아, 물이 너무 많아. 좀 많은 것 같아. 한 삼십 분. 야, 끓여, 잠깐. 안 되겠다. 좀만 끓여. 봉지에 나와 있는 레시피와 좀, 네, 변형됐습니다. 물이 좀 많은 것 같아. 열여섯 스푼 안 되는 것 같아. 열여섯 스푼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여덟 스푼 안 돼. 딱 비벼질 만큼만, 분말이니까, 액상보다 분말이니까 이제 물을 좀 더 많이, 예, 남기고 따라 내라는 거지. 두 개 하면 열여섯 스푼 아닌 것 같아. 열여섯 스푼은 너무 많이 남아. 여튼 핵심은 지금 유성스프 맛 비슷하겠지 뭐. 아이씨. 유성스프를 빼고 얼마나 맛을 고소하게 낼 것이냐가 핵심인데, 한번 끓으면 딱 끄면 돼. 한번 끓으면. 그러니까 이대로 비벼 먹으라는 거야? 이게 원래 좀, 이게 지금 이렇게 짜파, 짜파게티 이렇게 끓여야 되잖아요. 끓이면 이제 면 색깔도 약간 이제 이 짜장 색깔로 변하면서 면이 이제 이거를 흡수를 하면서 맛있어지잖아. 근데 이거는 안 끓이고 그냥 비벼 먹으래, 그래. 비벼 먹으랬어. 모든 음식은 레시피대로 해야 돼. 아, 이게 요 정도 끓여도 되려나? 예, 그만 끄겠습니다. 원래 더 끓이는데 그냥 딱 끄겠습니다. 이 정도만. 예. 오케이, 됐어. 이 냄새는 일단, 냄새는, 냄새는 짜파게티보다 좀 나은 것 같아. 그 해물이 조금이지만 들어가서 향이 좀 나는 것 같아. 음, 조금 나는 것 같아요. 먹어보자. 지냈다. 아, 인생이 쓰레기라 그냥 이렇게 살아. 어, 이런 거 먹고 살아 그냥. 어. 어차피 어, 답도 없는 조진 인생인데 그냥 아무거나 먹고 사, 먹고 살면 되지 뭘.
맛이 그 짜파게티랑 짜짜로니는 되게 맛이 진하잖아요. 짜장 맛이 되게 진하잖아. 진짜 짜장면보다 짜파게티를 더 좋아하는 분이 많아요. 그 진한 짜장 맛 알잖아요. 그 맛이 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맛이 진하지가 않네요. 맛이 진하지가 않아. 이거를 이제 면이, 이 국물이 거의 없을 때까지 끓여도 그럴 것 같아. 이 맛이 진하지가 않아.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진해, 안 진해. 짜파게티처럼 맛이 안 진해. 어, 안 진하네. 좀 짜장면처럼 맛을 내기 위해서 좀 한 것 같은데. 음. 근데 우리가 짜파게티라는 것이 솔직히 그 짜장면이랑 맛이 다르잖아요. 완전. 완전 맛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라면에서 찾는 짜장의 맛은 짜파게티란 말이야. 근데 이건, 이거는 라면에서 찾는 우리 그 짜장 맛은 아니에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뭐 다른 이야기, 그냥 비유를 한다면 다른 이야기지만, 우리가 그 뭐라고 하죠? 그 노래를 갖다가 편곡하잖아요. 아무리 편곡을 잘해서 어떤 가수가 그 원곡 가수의 노래를 저기 잘 부른다고 해도 원곡 가수의 노래를 우리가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익숙함 때문입니다. 음. 그 익숙함 때문에 그래. 어. 노래를 잘, 우리가 노래방 가서 노래가 잘, 노래 잘 부른다고 하는 것이 그 뭐 가수들이 생각하는 노래방 노래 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원곡 가수의 목소리와 그 노래 부르는 스타일을 잘 따라하느냐, 얼마나 잘 복사해서 성대모사 하느냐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노래 잘 부른다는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익숙함, 그 원곡 가수의 노래에 우리는 처음에 그 노래를 들었을 때 그, 그게 막 엄청나게 많이 듣지 않았어도 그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아, 그 히트 쳤을 거냐, 히트 쳤을 거냐. 그럼 우리가 익숙하단 말이야, 그게. 그래서 그거를 오리지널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리 그 편곡한 가수가 노래를 잘 불러도 그걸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냥 더 잘 부르고 더, 노래를 처음 듣는 외국인이 들으면, 어, 편곡한, 어, 편곡해가지고 다시 부른 가수가 훨씬 괜찮다고 느끼겠지만, 우리는 안 그런 거야. 외국, 노래를 처음 듣는 외국인은 다른 반응이 나와. 근데 오리지널을 들어본 사람은 오리지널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다고 그 생각을 해요. 그게 뇌구조가 그래. 이것도 비슷합니다. 우리는 짜파게티 맛에 이미 라면이라는 것으로 짜장라면의 맛이 짜파게티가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짜짜로니 짜파게티 어디 먼저 나왔지? 그래서 이게 어 외국인은 먹어보고 이 맛이 더 나아. 어, 어 이거 괜찮아. 난 이거 난 삼선짜장 팔도 이렇게 말을 해도 어, 우리 한국인에게는 짜파게티가 익숙하기 때문에 요건 좀 생소하다는 거죠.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묽어. 맛이 묽어.